소리가 잘 안 들려요? 난청 자가검사법. 난청은 소리를 정확히 인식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난청의 원인은 다양해요. 상당수 난청은 전도성 난청으로 귀지가 쌓이거나 중이염이 있을 때 고막 상처 등이 원인이 됩니다. 난청은 귀의 위생관리에 문제가 있거나 물리적인 자극을 지속적으로 줄 때 위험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면봉이나 귀이개를 너무 자주 쓰면 난청 위험이 높아져요. 난청 여부를 확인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귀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 엄지와 검지 손가락을 비비면서 소리가 잘 들리는지 확인하세요. 소리가 안 들리면 난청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말소리가 또렷하게 들리지 않고 귀에서 계속 윙윙 소리가 난다면, 또 물속에서 소리를 듣는 느낌이 든다면 난청 증상이라고 봐도 됩니다. 난청이 있는 분들은 알코올, 설탕, 카페인이 많은 음식을 드시면 안 됩니다. 신체에 자극을 주고 염증 반응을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짠 음식도 좋지 않아요. 나트륨은 난청 증상을 악화시키는 요인입니다. 난청 관리를 위해 귀를 위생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귀에 물리적 자극을 주는 것은 피해야 해요. 면봉 청소를 지나치게 자주 혹은 너무 깊숙이 하는 것을 삼가야 합니다. 난청이 왔을 때 귓볼을 당겨보세요. 통증이 느껴진다면 염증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통증이 없다면 치과 문제일 수 있으므로 치과 검진을 받아보면 좋아요. 건강관리를 위해 건강기능식품 섭취를 고려 중인가요? 기분핏 앱에서 기분 점수 꼭 확인하세요. 사만 개 이상 건강기능식품을 비교 분석해 품질과 개인적 합도를 점수로 딱 보여드립니다. 앱스토어에서 기분핏 검색.